집의 색만 바꿔도 인생의 흐름이 달라집니다. 운이 좋아지는 인테리어 색상. 오늘은 10가지 색감을 소개할게요. 1. 보라색. 품격과 부의 기운. 보라색은 예로부터 부와 권위를 상징했죠. 너무 진한 보라보다 연보라나 라벤더 톤으로 소품이나 커튼에 포인트를 주세요. 공간이 한층 품격 있어집니다. 2. 녹색 그린. 생기와 성장의 에너지. 나무의 기운을 닮은 색이에요. 거실 한쪽 벽이나 큰 식물 하나만 두어도 공간에 생기가 돌아요. 마음이 안정되고 가정운에도 좋아요. 3. 금색 골드. 빛나는 재물운. 골드는 돈의 색이라고 불려요. 하지만 많이 쓰면 부담스러워요. 조명 프레임 혹은 액자 테두리 정도면 충분히 기운을 올려줍니다. 4. 황색 머스터드 옐로. 밝음과 풍요의 상징. 따뜻한 노란색은 에너지를 불어넣는 색이에요. 주방 또는 다이닝룸에 머스터드 톤 소품을 더하면 식탁 분위기가 환해집니다. 5. 은색 메탈. 세련됨과 정리의 기운. 빛을 반사해 공간을 넓고 깨끗하게 보이게 하죠. 은색 거울 또는 조명으로 맑은 기운을 불러오세요. 6. 짙은 파랑 네이비 dark blue navy 깊이와 재물의 흐름. 물의 기운을 가진 색이에요. 네이비 소파 위에 금색 쿠션을 두면 부드럽지만 힘있는 공간이 됩니다. 7. 백색 아이보리. 새 시작과 정화의 색. 모든 색의 기본이 되는 색이에요. 벽과 천장은 아이보리로 깔고 위에 색상들을 포인트로 조합하세요. 공간이 깨끗하고 넓어 보입니다. 8. 연녹색 세이지 그린. 마음을 편안하게. 최근 가장 인기 있는 힐링 컬러예요. 침실이나 거실 벽에 세이지 그린을 쓰면 자연 속에 있는 듯한 안정감이 들죠. 9. 베이지 연갈색. 따뜻한 안정의 색. 흙의 기운을 가진 색이에요. 바닥 러그 또는 가구 톤을 베이지로 맞추면 온화하고 안정적인 분위기가 생깁니다. 10. 연보라 라벤더. 마음을 치유하는 색. 보라색보다 한결 부드러운 에너지예요. 침실에 라벤더 톤의 커튼이나 침구를 두면 수면 운이 좋아집니다. 색은 공간의 언어입니다. 당신의 집이 지금보다 조금 더 따뜻하고 조금 더 행운으로 가득하길 바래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행운이 찾아오는 집의 비밀편으로 만나요.